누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테일러 잠깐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같이 먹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3일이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갑자기 켜게 된 이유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생일이 바로 12월 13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옷까지 만들어 왔어요. 엄청 예쁘죠? 이거 이번에 Red taylor's version 앨범 커버에다가 여기 taylor's version까지 박았고 여기에도 똑같이 박아놨어요. 아, 근데 이 taylor's version 제가 공홈에서 시켰는데 공홈에서 시킨 게 아직까지 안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실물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 Red는 여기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옛날 버전. 그래서 최근 버전이 없어가지고 아쉽게도 실물은 보지 못한 채로 테일러 스위프트의 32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혼자서 <laughs> 테일러 스위프트 생일 파티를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마스크를 벗고 시작할게요. 아, 더워. 지금 일 갔다 와가지고 친구들 만나고 씻지도 못하고 바로 왔습니다. 먼저 오늘 투썸에 가가지고 사왔거든요. 자몽에이드예요. 이 빨간색을 기념하려고 일부러 자몽에이드를 샀고, 요거는 그거예요. 그 트위터에서 빈칸님이 이번에 공구해주신 reusable 컵이거든요. 요거 해주신 분이 테일러 스위프트 팬카페 있죠? 브이로그. 그거 카페 운영해주셨던 분이에요. 너무 진짜 레전드 감사한 팬분. 요걸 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번 앨범 커버 똑같이 여기 옷에 있는 거 있죠? 요거. 요 앨범 커버가 여기 그대로 있고, 여기 이렇게 뒤로 싹 돌려보면은 테일러 스위프트의 앨범 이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Red죠? 요거 탄산수도 제가 따로 받아왔어요. 오늘 아침에 산 거거든요. 이거 썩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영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짠! 이것도 투썸에서 사온 건데요. 요거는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이것도 일부러 레드벨벳으로 사온 거예요, 제가. 저 원래 레드벨벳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저 strawberry 초코 생크림이랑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름에 이 red가 들어간 거를 꼭 먹고 싶어가지고 레드벨벳을 사왔습니다. 모자랄까봐 맥주도 시뻘건 버드와이저로 구매를 해왔어요. 요거는 이따가 여기 테일러 스위프트 텀블러에 따라서 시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극한의 컨셉충 아니에요? 빨대도 빨간색으로 제가 <laughs> 구해왔어요. <laughs> 자, 이거를 잘 저어서 와, 진짜 빨갛다 이거. 와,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봐보세요 지금. 너무 예쁘죠? 와, 살짝 이쪽에서 먹을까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투썸에서 산 거거든요. 너무 예쁘죠? 불멍 때리기에 좋더라고요. 이게 별거 아닌데. <laughs> 오, 맛있는 냄새. 먹어볼게요. 맛있어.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 케이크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오늘따라? 생일 축하해 누나. 노래 불렀어야 되는데 노래를 못 불렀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예쁘죠? 제가 이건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이것도 버전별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색깔 버전도 있고, 로고가 위에 박혀있는 버전도 있고, 앨범 커버가 있는 이런 버전도 있어요. 이렇게 껴도 예쁘죠? 아, 진짜 예뻐. 색깔 다른 거 한번 껴볼게요. 이것도 예쁘죠? 예쁩니다. 예뻐요. 아, 근데 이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들어. 근데 지금 옷이 오늘 검정색이어서 옷이랑은 안 어울리는데 다른 색깔 옷이랑 같이 딱 매치하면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근데 길거리에서 제가 이러고 돌아다닐 수 있을까요? 이거 알아보는 사람들 있으면 어떡해? 덕후로서 너무 창피한데? 자, 그리고 로고가 위에 박혀있는 버전. 이것도 예쁘고, 이번에 로고가 밑에 박혀있는 버전. 아, 근데 이게 제일 시크하고 예쁜 것 같기는 해. 오늘 옷이랑도 좀 잘 어울리고 얘가 제일 시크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드는 버전은 요거. 이 색깔이 좀 저는 마음에 들어요. 피부톤이랑 좀 이렇게 싹 비슷하게 황토 색깔 빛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red가 딱 크게 박혀있고 예뻐 일단 뭔가, 그죠? 와, 이거 굿즈, 아, 너무 예뻐. 이거 어떻게 팔아. 못 버려. 나이 30살 먹고 이게 이렇게 신날 일인가요? 아, 맛있어.
But something about it felt like home somehow, and I photo album on the counter. Your cheeks were turning red, and your mother's telling stories about you were tossing me the car keys. Fuck the patriarchy, keychain on the ground.
와,
I'm not pissed off. Who said I was pissed off?
These are my friends. They were super fucking nice to you too.
어쩌라고 씨.
No, I
I don't even remember the moment that you're talking about. How can you be like a
와우. 누나 잠깐만. <laughs> 잠깐만. 테일러 잠깐만.
All of I remember it all too
<laughs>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Just between us did the love affair.
같이 먹어.
Remember it all too.